지금 전 세계가 AI에 500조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지금 가장 많은 돈을 벌고 있는 엔비디아, 이 기업은 결국 AI 혁명의 최종 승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금광시대를 떠올려 보십시오. 금을 캐는 광부가 아니라 광부들에게 곡괭이를 파는 장사꾼이 떼돈을 벌었습니다. 지금 AI 시장이 딱 그 모습입니다. 오픈 AI, 구글, 메타가 수십조 원을 쏟아부을 때마다 정작 돈을 버는 건 그래픽 카드를 파는 엔비디아입니다. 하지만 이 기형적인 구조는 영원히 지속될 수 없습니다. 역사가 증명합니다. 진짜 혁명의 승자는 따로 있다는 것을요. AI 혁명, 모두가 입을 모아 말하는 미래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AI 버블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논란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아직 진짜 승자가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승자가 명확해지고 시장이 공고해지면 그때서야 AI는 진짜 혁명이다라고 모두가 확신하겠죠. 하지만 지금은 치킨 게임 한복판입니다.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이미 한 번 세상을 지배했던 거인들이 다시 한번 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들이 과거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그 핵심에는 4가지 불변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AI 산업은 이 4가지 원칙을 단 하나도 제대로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버블 논란의 진짜 이유입니다. 과거 빅테크들이 어떻게 세상을 지배했는지 4가지 황금 원칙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원칙 1. 네트워크 효과. 일단 들어오면 절대 못 나갑니다. 가입자가 많을수록 서비스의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일단 가입하면 탈퇴가 거의 불가능한 강력한 lock-in 효과가 발생하죠. 페이스북을 생각해 보세요. 내 친구들이 모두 거기 있는데 나 혼자 나가면 무슨 소용입니까? 광고업인 구글과 메타, 유통업인 아마존이 제국을 건설한 핵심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원칙 2. 데이터 독점. 네트워크 효과로 유입된 수억 명의 사용자 데이터를 독점합니다. 이 데이터로 알고리즘을 고도화하고 그러면 더 많은 사용자가 몰려들고 다시 더 많은 데이터가 쌓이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데이터는 21세기의 석유라는 말 기억하시죠? 빅테크가 만들어낸 신화입니다. 원칙 3. 무형 자본 중심. 빅테크의 마법은 여기서 완성됩니다. 감가상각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공장 건설에 수조 원을 쓰고 매년 감가상각으로 마진율 한계를 느낄 때 빅테크는 단 한 번 개발된 소프트웨어로 전 세계에 서비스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재투자가 거의 필요 없으니 벌어들인 현금으로 자사주를 사들였고 주가는 끝없이 폭등했습니다. 원칙 4. 한계 비용 제로. 마지막 원칙입니다. 초기 개발 비용은 높지만 추가 사용자가 한 명이든 1억 명이든 새로운 카피를 만들어내는 비용이 거의 0에 수렴합니다. 구글 검색을 예로 들어볼까요? 사용자가 10억 명에서 20억 명으로 늘어난다고 해서 구글이 2배의 비용을 쓰지 않습니다. 이것이 빅테크가 독점적 초과 이윤을 누릴 수 있었던 비밀입니다. 초기 진입 장벽은 높지만 성공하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는 구조. 이것이 빅테크의 성공 방정식이었습니다. 자, 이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문제는 지금의 AI 산업이 이 4가지 황금 원칙을 단 하나도 제대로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AI 버블론의 강력한 근거입니다. 취약점 1. Lock-in 효과가 없다. 가격 따라 움직이는 메뚜기 고객. 현재 AI 모델들은 네트워크 효과가 극히 미약합니다. 고객들은 메뚜기처럼 더 싸고 성능 좋은 모델을 찾아 끊임없이 이동합니다. 왜 그럴까요? Lock-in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AI 에이전트 서비스에 대한 기업들의 불만을 들어보면 AI가 매번 나를 기억하지 못한다, 업무 연속성에 대한 이해도가 낮다는 평가가 압도적입니다. 즉, 기억력이 제로 세팅되어 맞춤형 발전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내가 A라는 서비스에 최적화되었다는 강력한 탈퇴 장벽이 없으니 가격 경쟁이 불가피하고 초과 이윤은 발생하기 어렵습니다. 챗GPT를 쓰다가 클로드로, 클로드를 쓰다가 제미나이로 고객들은 언제든 갈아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빅테크가 절대 경험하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취약점 2. 데이터 독점 불가. 합스부르크 가문의 저주. 빅테크는 데이터를 독점했지만 AI는 정반대입니다. 새로운 AI 모델을 가장 빠르게 학습시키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남의 AI 모델이 내놓은 답을 학습시키는 겁니다. 오픈소스 모델이 늘어나고 데이터를 탈취하거나 공유하기 쉬워지면서 데이터는 독점 자원이 아니라 공공재처럼 변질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데이터 오염입니다. AI가 만든 부정확한 데이터를 다른 AI가 다시 학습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류가 축소되는 게 아니라 증폭됩니다. 학자들은 이것을 유럽 역사의 합스부르크 가문에 비유합니다. 왕가의 근친혼으로 잘못된 유전자가 계속 반복되면서 결국 기형적인 주걱턱을 대물림했듯이 AI가 AI를 베끼면서 데이터의 순도가 계속 떨어지는 부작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모델 붕괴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세대를 거듭할수록 AI의 품질이 퇴화하는 무서운 현상입니다. 취약점 3. 무형자본의 종말, 유형자산의 족쇄. 빅테크는 소프트웨어라는 무형자산으로 감가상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AI는 완전히 다릅니다. AI 인프라 확대로 인해 유형자본이 차지하는 비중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GPU 서버, 냉각시설, 막대한 물리적 자산에 대한 투자가 필수가 되었습니다. 영화 빅쇼트로 유명한 슈퍼 투자자 마이클 버리가 최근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빅테크들이 AI 인프라에 쏟아붓는 자본 지출의 감가상각 기간을 계산해보라고 말이죠. 그의 지적은 단순히 회계 처리를 따지자는 게 아닙니다. 핵심은 빅테크가 무형자본 중심에서 한국의 삼성이나 현대처럼 중후장대형 장치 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막대한 자본 투자와 감가상각의 족쇄에서 빅테크도 자유롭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의 AI 산업은 곡괭이 장사꾼 엔비디아의 금광 광부 소프트웨어 기업보다 돈을 더 버는 기형적인 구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깨지지 않는 한 AI 혁명은 완성될 수 없습니다. 취약점 4. 한계 비용 제로 실패. 전력비 폭탄. 구글 검색이든 MS 오피스든 이용자가 늘어도 한계 비용은 거의 제로였습니다. 하지만 AI는 정반대입니다. 사용자가 늘어나고 AI 모델이 고도화될수록 전력 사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확대됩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십시오. 미국의 전력 요금은 최근 5년 동안 약 35%나 폭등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주범입니다. 한 번의 챗 GPT 질의응답이 구글 검색보다 10배 이상의 전력을 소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겁니다. 오픈 AI의 CEO 샘 알트만이 최근 밝힌 바에 따르면 차세대 AI 모델 훈련에는 원자력 발전소 수준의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사용자가 늘면 늘수록 한계 비용이 증가하는 상황. 이것은 빅테크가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역설입니다. 이 전력과 데이터 센터 비용의 제약이 AI 확산의 가장 큰 장애물, 즉 AI 버블의 핵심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현재 AI 산업은 빅테크의 성공 방정식 4가지를 단 하나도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lock-in 효과도 없고 데이터도 독점할 수 없고 유형 자산 비중은 늘어나고 한계 비용도 제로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엔비디아가 지금은 돈을 벌지만 최종 승자가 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진짜 승자가 될까요? AI 혁명이 완성되려면 앞서 말한 4가지 난제를 먼저 해결하는 기업이 등장해야 합니다. 바로 진짜 금광에서 금을 캐는 기업입니다. 미래 승자의 4가지 조건. 조건 하나. 초강력 네트워크 효과 구축. 사용자들에게 개인화된 완벽한 기억을 심어주어 다른 AI로 절대 갈아탈 수 없게 만드는 궁극의 lock-in 효과를 구축하는 기업입니다. 최근 구글의 제미나이가 사용자를 인지하고 기억하는 시도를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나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AI, 나의 10년 업무 이력을 모두 기억하는 AI가 나온다면 그때는 절대 다른 서비스로 이동할 수 없게 됩니다. 조건 둘. 순도 높은 데이터 독점. 데이터 오염에서 벗어나 학습에 필요한 양질의 독점적 데이터를 확보하거나 혹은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데이터를 생성하고 보호하는 기술을 선점하는 기업입니다. 합성 데이터 기술이나 실제 인간의 피드백을 체계적으로 수집하는 RLHF, 즉 인간 피드백 강화 학습 같은 기술이 그 예입니다. 누가 가장 깨끗하고 질 좋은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느냐가 승패를 가를 것입니다. 조건 셋. 유형자본의 족쇄 해방. 다시 유형 자산 비중을 줄이고 소프트웨어와 알고리즘이라는 무형 자본으로 압도적인 이윤을 창출하는 기업으로의 회귀를 성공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드웨어 효율성 혁신을 의미합니다. 같은 성능을 10분의 1의 GPU로 구현하거나 클라우드 없이 로컬에서 돌아가는 경량화 모델을 개발하는 기업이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조건 넷. 한계 비용 혁신. 전력 사용량과 컴퓨팅 제약을 극복하고 사용자가 늘어도 추가 비용이 0에 수렴하는 AI 모델 경량화나 새로운 에너지 솔루션을 통해 한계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기업입니다. 예를 들어 양자 컴퓨팅이나 neuromorphic 칩처럼 전력 효율을 혁신적으로 개선하는 기술 혹은 추론 단계에서의 컴퓨팅을 극도로 줄이는 알고리즘 혁신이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AI 혁명의 이유는 하드웨어 기업, 예를 들어 엔비디아에서 이 네 가지 조건을 극복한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가 증명합니다. 철도를 깔던 기업들은 대부분 망했지만 그 위를 달리는 물류와 커머스 기업들이 승자가 되었습니다. 인터넷 케이블을 깔던 통신사들은 고전했지만 그 위에서 구글과 페이스북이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철도를 깔던 시대 혹은 인터넷 고속도로를 건설하던 닷컴 버블의 초입과 유사한 단계에 있습니다.
주가는 오르락내리락, 버블 논란은 계속되겠지만 결국 이 4가지 원칙을 완벽하게 충족하는 기업이 나타나면 AI 혁명은 우리의 삶 속으로 완전히 들어올 것입니다. 그 순간이 오면 엔비디아의 시대는 끝나고 진짜 소프트웨어 제국의 시대가 열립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을 주목해야 할까요? 다음 시간에는 이 4가지 조건을 가장 빠르게 충족시킬 것으로 예상되는 구체적인 AI 섹터와 선도 기업들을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픈 AI인가, 구글인가, 아니면 우리가 아직 주목하지 못한 다크호스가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투자 기회와 혁명의 진짜 승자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